와, 오늘 더운데 날씨가 하늘이 엄청 예쁘네, 바다랑.
저 다리 밑쪽에 가면 있다고 하는데.
아, 다리 밑에 저기?
어, 저 다리 밑에 쪽에 엄청 많대.
여기 다리 밑에?
어.
와, 날이 너무 좋다. 물이 많이 빠졌어.
왜 없어?
그치?
소금 갖고 왔어?
아니, 이거는 소금 한 파봐. 열심히 파봐. 뭐가 나올걸? 엄청 열심히 파야 돼. 걸려?
걸리는 게 없어.
그리고 시체들이 있어야 되는데. 조개 시체가 없잖아.
얼마나 파야 되지? 야, 여기 너무 이쁘다. 저 바다 파, 색깔 봐, 바다.
우와, 요런 다음에 해봐. 물이 좀 첨벙첨벙한데 이따 내가 들어올게, 이거.
뭐가 나와. <laughs> 어.
걸리는 게 없지. 그거 없는 거야, 여기는. 있어? 잡아. 고동 엄청 많고. 아니, 이게 바지락 시체가 보이네. 조개 껍데기 보이지 않아? 그러니까 시체가 있어.
응. 어,
자, 이제 저 좀, 좀 깊숙이 들어, 들어, 들어가야 돼.
응.
어, 조개 냄새가 나네.
이런 데서. 나?
어,
<laughs> 조개 냄새 모르겠는데. 백, 그래, 바지락 맞네.
봐야 돼?
다시.
아니, 여기, 조개 왜 이리 많아?
그러니까. 저기 좀 자리 잡고 파봐.
아니, 이것도 고동, 고동. 고동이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학교 사람들.
대충 이쪽에서 파볼까?
저, 저 어디 거 들어봤어?
그러니까 저렇게 하더라고.
우리
파보이소.
얘네들은 살아있는 건지 모르겠네.
그러니까. 입이 열려 있어?
아니, 살아있는 거야?
오. 오, 보자, 보자, 보자. 속에 있는 걸 캐야 돼. 얘가 있는 건지 모르겠네. <laughs>
아, 속꼬리 캔다고?
깊게 파도 없어?
어.
이건 안에 있는 거야. 다 없는 거야. 빈 거 같지? 감으로 끝에 걸리는 게 있대.
어딜 파야지 아는.
그냥 다 파는 거야, 감에서.
봐볼까?
어.
어, 그, 그러면은, 이게 파, 파, 파니까 빡빡 있던데.
파, 파.
응, 그러니까.
어, 그 정도 없으면 없는 것 같고, 또 옆에 파, 이거는. 옆에 파야지. 없으면 또 옆에. <laughs> 어, 있어? 걸렸어?
돌인가?
돌이네, 이런. <laughs>
<laughs>
돌이네, 돌. 캤어? 속에서 캤어?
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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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
<laughs> 속에서 캤어?
어, 어.
보자, 보자. 잘했어. 한 개.
얘는 있는 것 같아. 그지?
어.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.
떨어지네.
쉬운 게 없습니다. 역시 뭐든 해봐야 됩니다. 조개 캐는 것도 쉽지 않네.
그 조개가 비싸.
한 망탱이 캘 줄 알았는데 이거밖에 안 됩니다.
더 캐봐야지.
<laughs>
얘네들은 없는 거잖아.
보자. 입을 벌려봐야 되는데 있는지 없는지.
이거 없지 않아?
근데 커. 엄청 커.
넣어볼까 일단?
응. 있어? 그래 그래 그래. 잘했어. 좋았어요.
오! <laughs> 짜잔! 와, 큰 거 잡았습니다, 어머니.
이것도 있네. 안 보여서 그렇네.
네, 오, 오, 또 있네요. 예. 두 개.
어이구, 팔 아파. 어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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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 있는데? 이거 뭐지? 짜라란.
오! <laughs> 봐봐, 봐봐.
짜라란.
오!
걸리네.
있긴 있네, 확실히.
걸려, 걸려, 걸려.
어.
걸린 느낌 있어.
어.
짜라란. <laughs> 아,
응.
안녕.
살려줘야지.
안녕. 가자, 가자. 요만큼 캤습니다. 한 시간 반 했나?
응.
힘들어서 못하겠네. 과연 이만큼 중에 몇 마리가 살아있을지.
응. 열 마리.
<laughs> 집에 가서 해감해 보겠습니다.
이 정도 잡아야지 해 먹을 수 있어.
와.
여기 살아있어. 발 나오네.
아, 신기하지?
오! 살아있어.
오!
우와.
<laughs> 어.
얘나 발 많이 나왔다, 그치?
왜 이거는 안 살았지?
그러니까 다른 거 왜 안 살았지?
맞춰서. 그러니까. 다른 것들은 가만히 있는데.
비율 맞춰서.
얘가 엄청 활발하네.
어, 딴 애들은 다 죽었을 수도 있어.
<laughs> 아니야, 꿈틀꿈틀해.
<laughs> 다른 애들은. 아, 진짜?
걔도, 걔도 죽었다, 그지?
이것도.
<laughs>
음, 이거 흔들었을 때 물 들어있으면은 죽어.
음.
네, 맞춰서.
이거 안 돼요.
안 돼. 음.
훨씬 나으실 거예요, 나중에.
아, 안녕, 성산 안녕. <laughs> 되네.
크림 드릴게요. 크림이요. 새우가 크림이군요. 죄송합니다.
우와. 크다, 크다.
산미 하나씩 드릴게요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보통 이게 일 인분이야. <laughs> 우와, 양이 진짜 많네.
음.
우와.
음.
맛있어?
음.
어, 진짜 맛있습니다, 어머니. <laughs> 진짜 맛있어. 엄청 맛있는데?
조개맛 많이 나지?
어, 이런 조개가 있었나? 오, 맛있어.
맛있지?